그것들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있었어. 난 그것들을 엄청 의식했고 주머니라든지 책 아래나 가방 안에 숨겨두곤 했어. 학교 애들은 내 앞에서 뭐라고 하진 않았지만 분명 뒤에서 엄청 비웃고 있었던 거 다 알아. 아참, 부모님한테 이것들 좀 검사받게 해달라고 부탁했었는데 말이야. 그런데 부모님은 그냥 뭐 괜찮다라던가 주제를 돌리던가 해서 내 손에 이것들이 자라고 있다는 걸 알면서도 드러내길 꺼려했던 것 같아. 하지만 난 잘 안다고. 그래서 어렸을 때 이것들을 없애보려고도 했는데 소용이 없었어. 가위며 칼이며 감자깎기며 잘라내려거나 긁어내려고 해도 항상 아픔이 확 밀려들어와서 포기할 수밖에 없었거든. 하지만 오늘은 달랐어. 와, 지혈제 몇 개랑 잭다니엘 한 병이면 감각이 이렇게까지 사라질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했어. 원래는 그냥 날카로운 칼을 쓸 생각이었는데 이것들이 억센 살을 취한 상태에서 잘라내는 건 아무래도 너무 힘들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조금 더 기술적으로 발전된 플랜 B를 사용하기로 했지. 서둘러야 했었어. 벌써 머리가 약간 어지러워지기 시작했거든. 내 손이랑 팔뚝은 피가 제대로 흐르지 않아 거의 시퍼렇게 변하고 있었어. 더 이상 기다릴 순 없었어. 믹서기에 윙윙거리는 소리는 나를 일종의 무아지경의 상태에 들 수 있도록 도와줬어. 내가 이 이상한 기형들에 대해 눈치챈 순간부터 그토록 벼르고 벼르던 일을 마침내 할 수 있게 말이야. 난 먼저 왼손에 난 그것들부터 잘라내기 시작했어. 살점을 깎아내는 그 순간의 칼날의 느낌은 좀 거슬렸지만 술이 이렇게 효과가 좋을 줄은 몰랐어. 더 많이 아플 줄 알았는데. 날카로운 금속 칼날이 그것들을 잘라내는 소리가 들렸어.
계획했던 것처럼 완벽했어. 난 내 손을 더 강하게 밀어넣었어. 나쁜 기억들, 부끄러웠던 순간, 그 모든 끔찍했던 일들이 이젠 그냥 붉고 걸쭉한 건더기에 지나지 않았어. 황홀감에서 깨어난 나는 칼날이 관절에 닿기 전에 손을 꺼냈어. 난 내 멋진 형태의 새로운 손을 바라보며 싱긋 미소 지었어. 하, 이제 이것도 다섯 개 없앴으니 다섯 개 남았네.